개 지키던데요.
자, 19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잘 그림이 잘 안 보여.
음.
글씨가 이게 좀 볼록해져갖고 19번 보시면요. 자, 로그 x의 가수라고 하는데 가수라는 건 소수분을 얘기하는데, 자, 그건 둘째치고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19번한테 좀 강요하는 건 뭐냐면 50의 모든 양의 약수의 집합 몇 개요?
블록맨. 나
어쩌고 저쩌고.
이거
50의
아, 이거 알아요, 알아요.
5의 제곱 곱하기 2니까 3 곱하기 2는 6, 6, 6, 6, 6, 6, 4, 6,
4, 2 곱하기 25니까 2 곱하기 4, 6.
6개죠.
6.
네.
맞습니까?
네.
네.
그럼 그 약수들을 다 곱하면 몇이 나와요?
정답, 정답, 정답.
1, 아, 0, 아니,
50에
50의
300, 300, 300.
세제곱? 아, 오.
세제곱.
어.
이거의 곱은 50의 세제곱이라는 거예요.
왜?
그래서 니네들 로그에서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1하고 50하고 곱한 게 계속 나와. 몇 개? 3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분명히 했어요. 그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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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니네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얘가 6개니까 A1 해서 A6이 나온다면
더하기가 아니라
맞아, 맞아.
로그 A1 더하기 로그 A2 더하기 쭉 해서 얘는 로그 A6 이러면 얘는 뭐야? 로그 50의 세제곱이 나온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가 몇 자리 숫자냐 그 정도는 여러분들 아셔야죠.
네.
어.
이해돼요?
네.
이게 몇 자리 숫자냐 그럼 얘는 뭐야?
6,000, 6, 620.
하면 3 로그 50이잖아요.
네.
맞습니까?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로그 2 더하기 1이고 맞습니까?
네네.
3배 하니까 로그 2 값 거기 나와 있을 거예요. 그죠?
네.
안 나와 있네요.
없는데.
얘 로그 2가 0.3005라면 그럼 얘는 이제 몇 자리 숫자인지 구할 수 있죠.
네.
그죠? 괜찮습니까?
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얘 소수분이니까 자, 얘가 제일 작은 건 뭐야?
0.6.
1부터 시작해서 1, 2, 그 다음에 2 곱하기 5, 그 다음에 2 곱하기 5의 제곱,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5의 제곱, 그 다음에 2 곱하기 이게 끝이네요. 됐습니까? 이 6개가 나오겠죠? 괜찮나요? 그럼 이거의 소수분 뭐예요?
맞습니다.
로그 취하면 얘는 0이에요. 얘는 로그 2고요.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얘는요? 로그 10이니까 1이고요. 얘는요? 1 더하기 로그 5니까 로그 5예요. 소수분이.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무슨 얘기냐면 소수분은 정수분을 뺀 나머지잖아. 맞습니까?
네.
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뭐야? 2 곱하기 5 곱하기 5니까 그러니까 10은 그냥 빼버려.
12.
알겠어요? 얘는 뭐야? 로그 5가 나오죠.
네.
얘는요 25니까 로그 2.5라고 하시는 거야.
2.5.
이것 때문에 내가 했어요.
음.
2.5.
요게 바로 이거의 소수분이야. 로그 25의 소수분.
네.
음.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얘네들 가지고 문제 뭐예요?
2만.
합.
다 더하래요. 소수분만 더하면 되니까 얘는 어차피 정수니까 필요 없어요. 얘 소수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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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더하면 되는 거죠. 괜찮나요?
네.
네.
그럼 몇이에요? 얘랑 얘랑 하면 10이고 50이고 하면은 125인가요?
125. 예. 맞아요.
로그 125. 이렇게. 그래서 얘는 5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3로그 5가 나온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문제 풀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와우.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19번 하시고요. 그 다음 39번. 1239번 볼게요.
어렵네. 아, 너무 어려워.
아, 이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싸.
아싸.
Oh yeah.
정말 확실해요?
잠깐만.
X 칠게요. X 칠게요.
딸기.
X 칠게요. 저요. 우리 허가를 내려.
이거는 미적분 때 하면 돼요.
저요.
네?
자, 빨리 치고.
한 명은 움직여.
나 X쳐. 미적분이라니.
미적분.
자, 로그 2의 5x의 절대값. 자, 여러분들 y는 로그 2의 절대값 5x 이렇게 나오는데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
네.
이거 이렇게.
그쵸? 해봐. 해봐.
아, 무서워.
찍고 계시죠?
아니, 이거 그냥 그리고 Y축 대칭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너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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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상하네요. 내 친구에 졸라 잘생긴 새끼가 있어. 그 새끼 웃을 때 이렇게 웃어요. 그러면서 내가 이걸 얘기해줬는데
그 소리
갈매기다, 갈매기.
이렇게 이렇게.
진짜 많이 들었는데.
아니, 웃음이 저렇게 이렇게 돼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웃어. 자, 예. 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얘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얘가 y는 로그 2의 5x고 얘는 y는 로그 2의 마이너스 5x 이렇게 나오는 거죠.
Y는 마이너스 5x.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 보니까 로그 2의 x 더하기 2하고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2하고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m이 있는데 m은 뭐예요? 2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이 두 개를 그릴 건데 어떻게 그려질까? 만약에 어차피 지금 뭐냐면 얘가 없었으면 똑같아 지금 로그 2x로. 맞습니까?
네.
너 질문했던 거지, 그죠?
네.
맞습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를 했을 때 오케이?
예.
네.
1번, 2번. 어느 게 1번이고 어느 게 2번이에요?
정답.
저 절대값이에요?
아니, 그냥 바로요.
1번이 아래.
2가 위에, 1이 밑에.
아니지.
아니지.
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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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래게 2번.
아니지, 아니지.
헷갈리지, 헷갈리지. 잠깐만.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야.
에라이.
어느 게 1번이고 어느 게 2번이야?
아래게 M이 2번 아니에요?
2번이
이게 몇 번이야? 이게 몇 번?
M이 2번.
1번.
그게 1번.
1번, 1번.
2번.
그게 1번.
저기 그게 2번.
얘가 1번. 얘가 2번?
그게 1번. 네.
네, 맞죠. 왜냐면 얘가 더 크잖아요.
오.
네.
아, 생각해봐.
2보다 커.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얘가 이거보다 크니까 얘가 더 위에 있어야지.
네.
맞습니까?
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위 아래 몰라요?
그러네.
알죠?
아니, 말을 했는데.
맞습니까? 이해돼요?
아래.
알아요.
이해돼요?
알죠.
아래.
아니, 누가 하면 이제 잘못 얘기한 것 같아서.
아래.
자, 봐.
위,
자, 조용히
위, 아래.
아래.
해주세요. 그러면 얘하고 얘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위에 있으니까 얘를 만약에 로그 2 x 더하기 2랑 얘랑 교점 잡으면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얘가 더 위에 있네요. 그죠?
맞습니다.
얘가 3을 집어넣으면 아무튼 모르겠어. 아무튼 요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죠? 맞습니까?
맞습니다.
얘가 y는 로그 2에 x 더하기 2라고 하고 이건 이제 좀 지울게요. 그 다음에 로그 2에 그 다음에 위에 좀 더 위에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얘가 y는 로그 2에 x 더하기 m이라고 놓겠습니다.
그게 M.
괜찮습니까?
예.
자, 그럼 거기서 이제 교점의 좌표가 나오는데 교점은 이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m하고 만난 점이 각각 CD래요. 얘가 C고 얘가 D고 얘가 P, Q, 얘가 R, S가 되는 거고 괜찮습니까?
예.
그 다음에 저 위에는 AP, 여기를 AP라고 하면 돼.
A, B.
AB라고 놨대요. 자, 그럼 첫 번째 기역번. 기역번 같은 문제는 기역번이 문제가 되나요? 사실은 디귿번이네요. 디귿번. 자, 점 P, 기역번 같은 거는 어떻게 하냐면 니네들 이런 문제 나오면은 집어넣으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이 봐봐.
그냥.
P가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지금 작다고 돼 있잖아. 맞습니까?
예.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이 여기 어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 위치를 봐봐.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은 거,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은 거, 얘가 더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맞습니까?
예.
그 얘기는 뭐예요? 잠깐만, 이게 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죠? 맞습니까?
네.
잠깐만, C가 맞지요?
맞지요.
P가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면 얘를 비교해봐. 봐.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어봐. 누가 더 위에 있는지. 행여라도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다 한번 집어넣으면 얘는 뭐야? 마이너스 3분의 1 로그 2에 3분의
3분의 7. 아니네.
5죠. 아, 얘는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집어넣으면 3분의 5죠.
15.
맞습니까?
아, 3분.
아이 새끼야! 그럼 얘랑 얘랑 똑같을 거 아니야. 맞죠? 그럼 얘는 교점이 여기거든요.
네.
마이너스 3분의 1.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당연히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왼쪽에 있는 거 맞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니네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 값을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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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딨어?
맞습니다.
요거든 집어넣어 봐서 그놈의 높낮이를 결정해야 돼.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점을 구하고 싶은데 이거하고 이거의 식이 완벽하게 나왔어. 근데 얘가 만약에 뭐 2분의 1보다 작다. 그러면 2분의 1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를 따져봐야 되거든요. 맞습니까?
예.
그래서 2분의 1 집어넣으면 이 값이 이 값보다 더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그것만 따져주면 이 점의 좌표가 그 사이에 있는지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단 말이야. 마찬가지 R도 마찬가지야. 2분의 1보다 크니까 R을 여기다 집어넣어. 2분의 1 집어넣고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는 거야. 2분의 1 집어넣으면 뭐야? 2분의 5 나오고 2분의 5 나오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2분의 1이었던 거야.
네.
이 점의 좌표가 뭐야? 마이너스 3분의 1이었던 거고. 괜찮습니까? 그러면 얘 R은 2분의 1보다 당연히 오른쪽에 있잖아요. 괜찮습니까? 이렇게 찾아내야 돼. 내가 왜 이 그래프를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냐면 니네들이 이제 앞으로 봤을 때 누가 더 위에 있고 누가 더 그러니까 항상 이런 문제 대부분 많이 나와. 이 범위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다? 그럼 니네들이 직접 집어넣어 봐야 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점을 그래서 니네들한테 뭐다 뭐다 이런 게 아니라 길이 문제 나오면은 항상 이 숫자를 집어넣는 연습을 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니은번 같은 경우는요. 니은번도 좀 설명을 할게요. 니은번은 AB하고 CD의 기울기가 같다는데, 자, 여러분들 봐봐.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2하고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m이 있는데 이 두 개의 관계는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하는 거야?
얼마만큼 이동하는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일정한데, 그럼 봐봐.
아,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은 대부분 애들이 이 차이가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간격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지금.
아.
괜찮습니까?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이 간격이 지금 똑같은 거야. 괜찮나요?
네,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쪽 부분에 대한 기울기랑 이쪽 부분에 대한 기울기랑 비교하면 여기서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이 기울기랑 똑같거든. 맞습니까?
네.
네.
누가 더 커요? 얘가 가면 갈수록 줄어들어요, 지금.
어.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니은번 같은 경우는 이 기울기랑 똑같은 거 여기 그대로 갖다 대면 여기서 요렇게 돼야 되거든. 이거랑 이거랑은 당연히 얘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기울기가 작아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니은번 같은 경우 맞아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같을 수가 없어.
음.
낮아지고 있는 거야. 괜찮습니까?
네.
그 다음에 디귿번 삼각형 ABC하고 CBD의 넓이는 같다라고 했는데 Y좌표가 같대. 아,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똑같은 거구나. 맞습니까?
네.
그러면 그래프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하는데 이렇게 되고 하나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랑 지금 Y좌표가 똑같대요. 지금 얘가 R, S인데 R, 어? 미쳤나봐?
로그
여기가 P, Q고 얘가 여기였죠. 2분의 1, 뭐였죠? 2분의 1, 2분, 이미 기역번에 줬으니까 2분의 1 집어넣으면 로그 2의 3분의 5인가요?
로그 2에
네.
이렇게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그럼 요 높이가 똑같고
네.
2분의 5 아닌가?
여기는 어?
아닌가?
뭐라고요?
2분의 5.
아, 2분의 5.
2분의 5요? 어, 오케이 오케이. 2분의 2. 로그 2에
2분의
아.
2분의 5 됐습니까?
네.
네.
그럼 얘가 이제 2분의 5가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네.
그러면 얘가 지금 y는 로그 2에 x, 아, 이거 헷갈린다. Y는 로그 2에 x 더하기 m이고 그다음에 y는 로그 2에 x 더하기 2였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렇게 만나는 게 이렇게 만나고 얘는 지금 이렇게 만났죠? 이렇게 만났는데 여기는 지금 뭐예요? 마이너스 3분의 1, 로그 2에 3분의 5니까 요 높이는 우리 구할 수 있어요. 괜찮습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되잖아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높이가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 우리. 괜찮나요?
네.
이 높이가 같은지만.
네.
됐습니까? 이 높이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좌표는 뭐예요? 얘랑 y는 로그 2의 x랑 5x랑 교점이잖아요.
같다.
근데 우리 이미 여기서 p, q에서 이 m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왜? q가 로그 2의 이거잖아요. 맞습니까?
네.
얘 y는 로그 2의 마이너스 5x가 로그 2의 2분의 5가 되는 이 x의 값을 구하는 거야. x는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맞습니까?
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왜냐면 어차피 이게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밖에 될 수가 없어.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2분의 5가 나오는 요걸 이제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럼 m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네.
그럼 m의 값 구하면서 우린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다. 왜? 이 점의 p, q니까 이거랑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면 x 더하기 m은 뭐야? 5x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4x는 m이니까 x는 뭐야? 4분의 m이야. 맞죠? 맞냐고.
에.
네.
그래서 이 4분의 m을 가지고 놓으면 내가 분명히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m 나온다 그랬잖아. 맞습니까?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m. 얘가 바로 2분의 5가 나와야 되니까 m은 뭐야?
3.
3. 그럼 여기다 3 집어넣으면 4분의 3 나온 거야. 그럼 여기가 4분의 3, 몇이다? 4분의 3 여기다 집어넣으면 로그 2에 4분의 15 이렇게 나오네요. 괜찮습니까?
네?
맞나?
네.
예,
맞습니다.
3 집어넣으면
맞습니다.
맞아요.
4분의 3 맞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에서 이거 뺀 거랑 여기에서 이거 뺀 거랑 같은지만 확인하시면 되죠.
네.
됐네?
예.
나눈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네.
오케이, 여기까지만 정리 한번 해주시죠.
음.